아, 주인님 올더.
레바에 오면 나와라. 그 위치 바르게 뛰고서. 왔어 왔어. 슬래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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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 있거든. 뭐 몽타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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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래지 몽타뉴 슬래지 몽타뉴. 레바 뛰어 내려 뛰어 내려 뛰어 내려 빨리 뛰어 내려 빨리 뛰어 내려 빨리 뛰어 내려 저기 여기 여기 몽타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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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몽타뉴.
아, 이거 안 내려온다.
나이스.
밖에 하나 더 밖에 하나 밖에 하나 더. 나이스 <laughs> 됐다.
오.
나이스.
뭔데 씨발.
이 층이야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하나 더 있다. 이 층에 있다. 이거 이거 갈라봐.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내가 먼저. 여기 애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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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쉬. <laughs> 나이스.
One Op four remaining.
<laughs> 개꿀.
제대로 뭐 꿈도 희망도 없어?
<laughs> 너무 재밌다. 나 서마이트라 이거.
아, 너무 좋아하는데.
여기다 여기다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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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
If you remain in this zone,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. Your location has been
힘내라 힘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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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compromised.
에이스 가자 에이스 가자. 여기 여기 코너도 코너 여기 빨리 빨리 빨리.
나요.
Op four eliminated.
<laughs> 나이스.
Successful.
어, 혼자 다네. 와, 에임 따라가는 거 봐, 씨발. 팽이 좋았다.